우리가 경건서적으로 많이 읽는 C.S. 루이스라는 사람의 여러 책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C.S. 루이스라는 사람이 지은 책 가운데 고통의 문제라는 이 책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책의 내용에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고통이 찾아오기 전에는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 그러므로 고통이란 귀먹은 세상 사람들을 흔들어 깨우는 하나님의 확성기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읽은 이 시편 30편에 지금 다윗의 상황이 꼭 이 책의 내용과 같습니다. 이 다윗이 처한 상황을 보면은 우리가 이 다윗이 어떤 어려움을 지금 경험하고 있었는지 또 경험했다가 해결됐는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 없어요. 그런데 이 시편 30편에 나오는 몇몇 단어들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절에 보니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고치셨다. 그리고 3절에 보니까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시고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자, 그러니까 보니까 여기에 보니까 고치셨고 스올 죽음으로 내려가지 않게 하시고 무덤으로 내려가지 않게 하셨다. 이렇게 나오는 말로 봐서 지금 아마 다윗은 이 생명이 위급한, 생명을 이렇게 위협당하는 그런 만큼의 어떤 중한 병에 걸려 있을 것일 거다라고 이렇게 생각들을 합니다. 아니면은 이 생명을 위협하는 어떤 환경에 지금 처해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9절에도 이런 자기의 문제를 가지고 이 다윗이 하나님께 막 탄식을 하는 내용이 9절에 나오는데요. 한번 9절도 보면은 이 죽음이 문턱까지 와 있는 그러한 어떠한 상황과 같은 단어를 쓰면서 하나님께 막 탄식하고 있어요. 한번 보시면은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에 말하는 것이 뭐냐면은 내가 질병으로 지금 죽으면 하나님, 당신께 무슨 유익이 있는데요? 도대체 제가 질병으로 지금 이렇게 무덤으로 내려가서 내가 피를 흘리며 죽으면은 하나님 당신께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정말 당신께 유익한 게 맞습니까? 라고 이렇게 탄식을 합니다. 그 다음도 보시게 되면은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질병으로 고생하다가 티끌과 흙이 되어 진토가 되어 다 묻혀버리면 하나님을 찬송하지도 못하고 진리를 선포하지도 못하지 않습니까? 아니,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을 이루어 드리기도 전에 제가 죽는다면은 이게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죽어가야 되겠습니까? 제가 지금 이런 죽음의 질병 앞에서, 죽음 앞에 놓인 어떤 상황 앞에서 제가 흙과 먼지가 돼서 사라지는 게 하나님 당신께 정말 유익한 겁니까? 아니면은 하나님 제가 그렇게 하면은 찬송도 없고 진리도 선포하지 못하는데 그렇게 되는 것이 정말 하나님 당신께 유익한 겁니까? 오늘 이렇게 무덤, 피, 진토, 이게 다 죽음과 관련된 말을 통하면서 하나님께 막 탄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막 안타까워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모습을 볼 때 아마 지금 다윗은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어떤 질병으로다가 상당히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다윗뿐만 아니라 우리도 사실은 하나님의 확성기 역할을 하는 고난을 맞이할 때가 있어요. 사람은 저도 그렇고 우리 모두가 참 고난이 탁 다가와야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그 앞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합니다. 오늘 이런 모습 속에 지금 다윗도 동일한 것입니다. 고통의 긴 터널을 지나는 동안, 이 고통의 긴 터널을 지나고 고통의 강도가 높아진 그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우리도 마찬가지로 고통의 긴 터널을 지나고 있는 동안 우리는 다른 한편으로는 참 힘들고 어렵지만은 또 다른 한편으로는요, 내가 지금까지 의지했던 게 얼마나 정말로 별 볼 일 없는가, 내가 자랑했던 게 얼마나 참 무익했던가를 알면서 내 인생의 바닥을 치는 시간이 됩니다. 막 밑바닥까지 밑바닥까지 내려가고 요나의 고백처럼 저 심연 바닥 깊숙한 곳까지 떨어지는 그런 시간을 이 고통의 긴 터널을 지나면서 우리는 내려가게 됩니다. 오늘 이 다윗은 이러한 모습 속에서 자기가 철저하게 혼자 남아있다라는 그러한 느낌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1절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건지셨는데 어디서부터 건지셨느냐? 내 원수로부터 나를 건져서 내 원수들이 나를 보면서 기뻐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라는 걸 보니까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다 원수와 대적들처럼 하나님이 다윗을 버렸다. 하나님이 다윗 너를 버린 거야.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지금 이런 어려움 속에서, 이런 질병 가운데서, 이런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있지 하면서 계속 조롱하는 겁니다.
오늘 그럴 때 다윗은 탄식하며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나 혼자 있고 주변의 모든 자들이 다 비난하고 있고 다른 사람들이 너는 하나님이 버려서 그래, 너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잘못해서 그래 계속 조롱하는 가운데 다윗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은 다른 게 하나도 없었어요. 오직 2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자, 보시면은 하나님을 갖다가 이렇게 물론 똑같은 말이기도 하지만은 세 번을 반복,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이 다윗은 지금 어디 한 군데 자기가 의지할 곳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오죽했으면은 다 동일한 하나님 여호와 주 똑같은 것을 세 번을 반복하면서 내가 당신밖에는 이제 없습니다 하면서 세 번을 반복하면서 이렇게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다윗이 귀한 것은 실수가 없었기 때문이 아니에요. 다윗이 죄를 안 지었기 때문도 아닙니다. 그리고 다윗이 문제거리가 없었던 것도 아니에요. 훨씬 더 저희보다 문제도 많고 그리고 실수도 있었고 또 그가 어려움에 직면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위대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면은 그런 상황이 왔을 때 누구에게 부르짖어야 되는지를 명확히 안 것이 이게 다윗의 위대함이에요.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누구에게 부르짖어야 되는지, 누구를 향해야 되는지를 이 다윗은 명확히 알고 있었어요. 결국 그 다윗은 세 번 여호와 하나님 주께 이렇게 말함으로 인해서 내가 당신밖에는 없습니다 라고 정말 탄식하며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보니까 뭐라고 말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고치셨나이다. 나를 고치셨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습니다. 1절을 보면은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도록 조롱거리들을 다 차단해 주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 보면은 질병을 고쳐주셨어요. 3절에 보니까 스올과 무덤에서 나를 건져 주셨어요. 죽음의 문턱에서 나를 살려주셨어요. 여러분, 이러한 내가 이렇게 다시 살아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였습니다. 단 하나 무엇이냐? 바로 여호와께 내가, 하나님께 내가, 주께 내가 부르짖었더니 이렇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지금 이 시를 쓸 때는 이러한 역경과 고난을 다 지난 다음에 지금 이 시를 쓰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시를 통해서 읽는 사람들로 하여금 뭘 깨닫게끔 할까요? 다윗은 고난을 극복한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이 시편을 읽는 당신들도 나와 같은 상황을 분명히 겪을 것이요. 그런데 내가 경험해 보니까 내가 조롱하는 모든 자들로부터 내가 보호를 받고 그 질병의 구렁텅이에서 고침을 받고 죽음의 문턱까지 내려갔다가 내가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여호와께 나의 주께 부르짖는 것밖에 없었어. 이게 내가 확실히 경험한 거예요. 당신들도 다른 것 찾지 마시고 여호와께, 하나님께, 그리고 나의 주께 부르짖으시오. 이 자기가 경험한 걸 가지고 우리에게 간절히 호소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예로 다 들었는데요. 다시 한번 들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탈진한 상태로 이 사막을 지나고 있던 한 여행자가 있었어요. 근데 이 여행자가 너무 목이 마른 거예요. 근데 저기 보니까 물을 갖다가 퍼올릴 수 있는 펌프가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가서 막 펌프질을 했는데 물이 이렇게 올라오지를 않는 거예요. 너무 안타까워서 옆에 보니까 요만한 병에 그 물이 증발되지 않도록 마개가 탁 봉해져 갖고 요만한 병에 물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뭐라고 쓰여 있느냐? 이 병의 물을 펌프로 물을 끌어올리는데 필요한 마중물로다가 꼭 쓰세요 라고 이렇게 어떤 지나간 사람이 경험한 걸 가지고 거기에다가 그렇게 기록을 해놨어요. 이거를 그냥 먹어버리면 안 되고요. 마중물로다가 꼭 쓰셔야지 당신도 살고 다음에 오는 다음 사람도 살아요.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 여행자가 선택의 이 갈림길에 서게 됐습니다. 정말 그럴까? 이거 괜히 마중물로다가 펌프 안에 넣었다가 계속 펌프질 했는데도 물이 안 올라오면 어떻게 하지? 내가 지금 죽게 생겼는데 아니다. 내가 이 병을 가지고 가면서 그냥 물을 먹으면서 가자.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사람이 갈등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그 쪽지의 말을 따르기로 했어요. 쪽지에 앞에 간 사람이 적어놓은 내용을 따라서 마중물로다가 붓고 펌프질을 계속했습니다. 그랬더니 땅속에서 물이 솟아오르는 겁니다. 그는 갈증도 다 해결했고요. 자기가 가져갈 수 있는 모든 물통에 물도 잔뜩 채웠고요. 그리고는 자기가 써버린 그 병에다가 물을 다시 담고 마개를 봉했습니다. 그리고는 그 다음에 쪽지 밑에다가 글을 하나 더 써놨어요. 반드시 마중물로 사용하세요 라고 이렇게 앞에 사람이 써놨는데 그 밑에다가 뭐라고 써놨느냐? 한번 화면을 보겠습니다. 한번 띄워주실래요? 이 말을 믿으시오. 이렇게 해놨어요.
오늘 지금 시편 30편이 이겁니다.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정말 나의 주께, 나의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으세요. 이 말을 꼭 믿으세요 라고 지금 다윗이 했는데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 오늘 다윗이 우리에게 초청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6절서부터 12절까지는요, 내가 이런 죽음에 직면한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나를 살리시고 조롱하는 소리들을 걷어주시고 그리고는 죽음의 문턱에서 나를 꺼내어 주셨다. 근데 이거를 갖다가 6절부터 12절에는 내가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내가 당신들에게 설명해 줄 테니 이런 상황이 닥치면 꼭 이 단계를 따라서 당신들도 따라서 하시고 당신들 내가 한 이 말을 꼭 믿으시기 바라오 하면서 단계별로 말합니다. 그럴 때 먼저 30장 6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내 왕국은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뭐라고 하느냐면요, 모든 게 다 형통한 거예요. 주변에 이 이스라엘 주변에 있었던 모든 나라가 다윗이 통치할 때 감히 다윗의 왕국을 넘보질 못했어요. 그 정도로 아주 평탄하고 형통하게 갈 때, 야, 내 왕국은 누가 흔들어? 내 왕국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고 내 왕국은 든든히 설 거야. 한마디로 말하면 다윗의 교만이었어요. 왜 이런 마음이 들게 되었느냐? 이 원래 시온성이라는 이 성은요, 사실 사사기 때부터 이 시온성, 이 산지를 갖다가 점령하려고 했는데도 계속 실패하고 어디까지 내려오게 됐느냐 하면은 지금 다윗 시대까지 내려왔어요. 이 특별히 여호수아 시대, 이 사사 시대를 지나면서 정복해 가려고 했을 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거기에 어떤 족속이 있었냐면 여부스 족속이라는 아주 굵직한 족속이 있어갖고 이게 도대체 이 성이 난공불락이에요. 이걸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그런데 이 성을 점령하고 이 산지를 완전히 점령한 사람이 누구냐? 다윗이에요. 이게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로다가 여부스 족속으로부터 이 산성을 탄환할 수 있었어요. 이게 사무엘하 5장 이후의 얘기거든요. 그런데 이 다윗이 이곳에 그 성을 빼앗은 다음에 견고한 성벽을 건설하고 이름을 다윗성으로다가 고쳤습니다. 결국 이것을 기점으로 해서 이스라엘은 든든히 서가게 되었고요, 대국을 이루게 됐고 아주 튼튼히 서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다윗이 잊어버리게 된 거예요. 이제 우리나라가 튼튼히 평안하게 잘 형통하게 가네. 그러다 보니까 뭘 잊어버렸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다. 이렇게 자기가 6절에 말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려서 이러는데 그 다음 단계에 갑자기 뭐가 찾아왔느냐? 죽을 것 같은 질병의 고통을 겪게 됐다는 것을 말합니다.
고통이 찾아오니까 약해지고요, 두려워지고 불안해지고 그러면서 자신의 연약함을 막 깨닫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내가 지킨다고 세워지는 나의 성, 다윗의 성이 아니었구나. 완전히 정말 밑바닥까지 내려가면서 이 고난 속에 두려움과 불안에 휩싸이게 됐어요. 자기의 연약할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깨닫게 됐어요. 여러분도 그런 때 있지 않습니까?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잘 되는데 확 갑자기 한순간에 내가 무너져 내려갔고 두려움과 불안과 내가 정말 죽을 것 같은 상황과 죽을 것 같은 질병의 고통 속에 있게 되었을 때, 이럴 때 다윗은 내가 지금 2단계를 경험했다. 1단계도 경험하고 내가 든든히 서가서 내 힘이 이렇게 강하구나, 이런 것도 나는 경험했고, 그러다 내 밑바닥까지 내려가서 나는 더 이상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죽을 것 같은 질병 앞에도 내가 서 있게 됐다. 그런데 그 다음에 내가 뭘 했는지 아느냐? 여러분 한번 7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 속에서 깨달은 게 있어요. 그 속에서 뭐가 있었느냐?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하나님, 내가 지금 이렇게 굳게 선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데 하나님, 내가 그거를 몰랐어요. 근데 지금 하나님이 그 은혜를 걷어가시는 것 같으니까 그 은혜가 나에게 얼마나 컸다는 것을 내가 이제서야 깨닫습니다. 하나님, 지금 하나님이 잠시 잠깐 그 은혜를 걷어가시니 이 죽을 것 같은 이 상황에서 그 전에 내가 세웠던 그 성들, 그 정복했던 수많은 것들, 이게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인가를 내가 지금 깨닫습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내 자신을 과시하다가 이 고통의 삶이 흔들려서 밑바닥까지 내려오니까 이제서야 하나님의 은혜가 커서 내가 지금까지 왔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자신이 형통했던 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여기까지 왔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러면서 오늘 다윗은 우리에게 또 한 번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런 어렵고 고통에 있을 때 여러 가지가 번민스럽고 여러 가지가 혼돈스럽겠지만은 여러분도 나처럼 한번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여기까지 온 것을 내가 몰랐습니다. 그 하나님 잊었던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깨달으시면 어떻겠습니까? 하고 오늘 이 시편을 쓴 다윗은 우리를 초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요, 지금의 고통도 지금의 어려운 상황도 결국 누가 붙잡고 있는 거예요? 이 다윗은 안 겁니다. 하나님이 붙잡고 있다는 거예요. 형통할 때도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형통했고, 내가 이 고통 중에 있지만은 그럼에도 이 고통 중에 있는 이 순간을, 이 죽음의 질병 앞에 있는 나를 누가 붙들고 있고 내가 어떻게 살 수 있느냐? 하나님의 은혜야. 하나님이 붙들고 계세요. 아, 그렇다면은 이 문제를 해결하고 이걸 회복할 분도 누구냐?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오늘 다음 단계에서 오늘 8절에 보면은 뭐가 나옵니까? 이 다윗이 결국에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밖에 없었더라 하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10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결국에 다윗은 깨달았어요. 내가 경험해 보니까 고난 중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컸던 건가 옛날을 생각하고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아니까 결국 내가 부르짖는 거는 여호와 하나님께, 그리고 나를 도와주시는 자가 되어달라고 그렇게 간구하고 부르짖을 수밖에 없더라. 이게 지금 이 다윗이 경험한 다음에 오늘 그 속에서 우리들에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다윗은 알았어요. 이런 단계를 분명히 알았어요. 그러면서 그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바꿔주셨는지 아십니까? 자기의 경험을 말하는 것 11절에 보니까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기쁨으로 띠띠웠다는 것은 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의복, 연미복을 입혀주셨더라. 오늘 이렇게 하나님이 그 다윗을 새롭게 변화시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는 잠잠히 있을 수 없고 나는 멈춰 있을 수 없고 내가 주님을 이제는 탄식에서 찬송과 감사로 내가 바뀌게 되었다 하면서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12절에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자, 한번 줄을 그어보시면은 여호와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2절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었어요. 2절에서는. 그런데 12절에서는 어떻게 돼요? 여호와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뭐라고요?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에 보면은 이 다윗의 탄식하는 내용이 상당히 많이 언급됩니다. 이런 탄식 저런 탄식, 제가 죽게 되었습니다. 무덤에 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하지만은 이게 다 다윗에게는 지나간 과거의 경험이에요. 그런데 내가 부르짖었더니 말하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 여호와께, 하나님께, 나의 주께 부르짖었더니 결국에 내가 그 여호와 하나님 주께 찬송하는 자리에 있게 하나님이 바꿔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 자리에 있다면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이 찬송의 자리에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의 찬양을 하길 원합니다 하면서 그 다윗이 하는 말, 아까 했던 말, 이 말을 꼭 믿으십시오. 이 말입니다. 이 말을 꼭 믿으십시오 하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절실함을 깨닫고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우리 모두도 서로 다른 상황이고 다른 환경이고 다른 여건이지만은 슬픔이 변하여서 정말 하나님이 춤이 되게 하시고 나의 슬프고 죽음 앞에서 입는 베옷을 벗기고 잔치의 의복을 입히셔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할 수 있도록 만드시는 그 하나님 여호와 나의 주께 부르짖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고, 오늘 우리 부르짖음이 우리의 감사와 찬송으로 바뀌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